Open 되겠습니다. 창문이 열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 창문 어디에 있는 거냐면 커다란 침실에 있는 거죠. Bedroom 침실입니다. 침실에 있는 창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어, fading orange sunlight 되겠습니다. 희미한 거죠. 희미해지는 오렌지는 주황색입니다. 주황색의 sunlight 햇빛이죠. 햇빛. 이 sunlight가 주어입니다. 햇빛이 cast 되겠습니다. 드리웁니다. 긴 그림자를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Across the wall 되겠습니다. 벽 전체에 드리웠다는 얘기입니다. Statue of family 되겠습니다. 그죠? Family의 statue 조각상 되겠습니다. 조각상은 어디에 있냐면 서 있었어요. 어디에? 코너, 구석이죠? 방의 구석에 서 있었습니다. Frozen and helpless. 그죠? 얼어붙은 거죠. 얼어붙은 채로 그리고 helpless, 무력한 채로 서 있었습니다. 즉, 코린과 얘가 sat beside, 뭐뭐 옆에 앉았어요. 그녀 옆에 앉았습니다. 이렇게 에밀리 옆에 앉았습니다. 어, 그의 턱은요, set tightly 되겠습니다. 이게 set이 고정됐다는 뜻입니다. 아이고, 그죠? 단단히 고정됐어요. 그러니까 턱이 단단히 고정되어 있었고 그의 어, 긴장한 얼굴은 made him, 그를 만들었어요. 보이게, 사역이죠. 그를 보이게 만들었어요. 약간 뭐처럼 보이게 만들었어요? 조각상, 그죠? 그 자신의 조각상처럼, 그러니까 조각상처럼 보이게 만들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 그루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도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에 역시 있었어요. 몇 명 있어요? 뭐 하나, 세 명 있는 거죠. Sitting 앉아 있었어요. 구석에 앉았어요. 그리고 자, 여기 앉아 있었고 보고 있었어요. 할머니죠. 할머니가 조용하게, 아, 조용히 할머니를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it looks like, 뭐처럼 보였냐면 look like 뭐처럼 보였냐면 그것은 뭐처럼 보이냐, 보였냐면 그가 might have been crying, 우는 것처럼 보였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it은 뭘 말하는 거냐면 여기서 it은 뭐냐면 에, 그 구석에 앉아서 할머니를 조용히 보는 거예요. 알겠어요? 예. 그게 꼭 그가 어, 울려는 것처럼 보였다는 얘기입니다. 할머니는 어디 어디 위에, 그러니까 누운 거예요. 예. 어디 어디 위에 눕다. 커다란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침대는 방에, 그죠? 뭐 in the center of 뭐뭐의 한가운데.
방 한가운데 있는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녀의 하얀색 머리가 was lit 되겠습니다. 자, 비추다 얘기죠. 그죠? 그냥 하얀 머리에 비쳤습니다. 이거 수동태인데 해석을 그냥 그대로 하면 좀 어려워요. 그래서 뒤에부터 하면 돼요. Golden light 뭐 이런 것이 그녀의 하얀색 머리를 비추었다. 이렇게 해석하십시오. 알겠어요? 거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수동태는 알겠어요? 거꾸로 이렇게 해석하십시오. Golden 황금색의 빛 되겠습니다. 뭐죠? 세팅하는 sun 되겠습니다. 지는 지는 태양의 황금색 빛이 그녀의 하얀색 머리를 비추고 있었어요. 그녀의 피부는요, 어떻게 되냐면요, was sickly. Sickly는 뭐냐면 창백하다는 뜻입니다. 창백한 gray, 회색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숨은요, shallow 되겠습니다. 이게 shallow 얕, 그러니까 얕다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숨에 쓰이면 약한 거예요. 숨이 되게 약했어요. 예. 나는 항상 생각했어요. 할머니는 여기 think of 나왔네요. Think of A as B. A를 뭐라고요? B로서 생각한다. A는 곧 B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할머니를 뭐로서? Invincible하게 생각했다는 얘기죠. 이게 무적이라는 뜻입니다. 무적의. 거의 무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녀는 looked 보입니다. Fragile 연약한 겁니다. 연약해 보여요. Weak도 약한 건, 둘 다 약한 건데 그래서 약해 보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거 이거 뭐냐면 가슴이 아플 정도로 연약하다. 연약한. 가냘프다는 것은 그냥 호리호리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fragile이 날렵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몸이 호리호리하니까. 그래서 호리호리하다는 의미도 있고 그거를 조금 이렇게 갸날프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약한 거죠. 그래서 갸날프고 약해 보였어요. 자, 조금 내려가겠습니다. 할아버지입니다. Grandfather. Grandpa. 할아버지 sat in a chair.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Beside the bed. 침대 옆에 있는 의자에 앉아 있었고요. When he saw us, 그가 우리를 봤을 때, 할아버지죠. 할아버지가 우리를 봤을 때 그가 어떻게 했어요? Embrace, 껴안는 거죠. 껴안았어요. 누구를 껴안았어요? 얘하고 얘를 껴안았어요. 그리고 하지 않았습니다. Let go는요, 놓아주다는 뜻입니다. Let go of 하면 뭐를 놓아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of가 없으니까 놓아주지 않았어요. 오랫동안. 나는 finally 드디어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셋은요, 흐느끼는 거죠. 조용히 흐느꼈어요. 그리고 잡은 채로.
서로, each other, 서로를 단단히. 아시겠죠? 예. 수고하셨습니다.